안녕하세요. 분이행복정원입니다. 우리 요렇게 보라색 페추니아가 너무도 예뻐서 페추니아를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 페추니아 같은 경우에는 병충해가 심하다고 하는데 아직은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분이의 정원은, 베란다 정원은 이렇게 지금 아직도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목마가렛 꽃이 활짝 작은 화분에 심어놓은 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만개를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모를 것 같아서 여기 떡잎 요런 부분에 떡잎이 붙어 있었거든요. 그런 거 다 정리해 놓고, 제가 또 오늘 소개하고 싶은 것은 이 아이예요. 제가 이거 뭔지 아세요? 무늬 싹소름이에요. 무늬 싹소름인데 처음 길러보는 아이거든요. 지금 뿌리를 내려서 요렇게 심어놓은 상태고요. 이제 뿌리를 내렸나 봐요. 처음에는 시들시들 하더니 점점 제 모습을 찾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곳에 자리 잡고 있던 제라늄하고 목마가렛을 다른 곳에 옮기고 이 아이들을 이곳에다 옮겨 놓았어요. 이 아이들 지금 싹소름이죠? 싹소름 꽃이 지금 드디어 피기 시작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 싹소름 꽃이 제가 언제 피나 하고 기다렸었는데 이제 막 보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꽃망울을 막 내주고 있어서 저쪽 구석진 곳에 있던 아이를, 이 싹소름을 이곳에다가 옮겨왔어요. 이 싹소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처음 길러보는 아이라서 작은 아이를 갖다가 이렇게 외목대로다가 키우려고 지금 외목대로 올리고 있는 중이에요. 싹소름 같은 경우에도 뭐라 그럴까? 가습도 피해야 되지만 또 너무 이렇게 꽃이 필 때는 물을 주지 않으면 꽃봉오리를 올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너무 많은 아이들이 지금 피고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이 아이 무슨, 이게 뭔지 아세요? 이 식물이 들에 흔하게 피는, 노랗게 피고 있는 금계국이라는 꽃이거든요. 베란다에서 겨울을 나고 이렇게 꽃봉오리를 올려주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이 초화화, 이게 초화화 꽃인데 아직 꽃을 피지 않는데 지금부터 피기 시작하면 장마지기 전까지 계속 꽃을 피워주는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이게 뭐 채송화 같이 아주 여리여리하거든요. 그런데 여름 내내 이곳에서 꽃을 피워주다가 겨울이면 이곳에서 난간 베란다에서 겨울을 나요. 그리고 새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잎을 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꽃봉오리를 내줘서 정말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가냘픈 아이가 겨울을 나고 이렇게 여름에는 꽃을 피워주는지 너무 신기합니다. 더 신기한 것은 이 아이 지금 몇 년 동안 분갈이는 안 해주었고요. 그냥 꽃을 피우기 전에 알비료를 몇 개 올려준 상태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비덴스, 이제 비덴스가 다시 2차 꽃을 개화하면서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앞에 도라지. 이 도라지 꽃이 이것도 겨울을 났어요. 어떻게 보면 캄파 꽃이랑 비슷하죠? 캄파가 도라지 모양인데 이 아이는 정말 먹는 도라지거든요. 조금 있으면 여기서 꽃이 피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난번에 제가 여기 사랑초를 작년 가을에 두 가지를 뿌리를 내서 삽목을 해가지고 여기에다 정식을 해서 심어 놓았는데, 어머 세상에, 이제는 정말 처음에는 작은 잎들이 나오더니 이렇게 큰 잎이 나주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정말 생명의 신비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작은 아이, 요런 아이 두 가지를 심었는데 지금 많은 이파리가 나왔어요. 근데 처음에는 아주 작은 아이, 잎이 작은 아이였거든. 지금 요 잎도 꽃이 잎이 작죠. 근데 이 잎은 거의 정상적인 큰 잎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조금 있다가 이 아이를 화분에다가 이제 정식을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보세요. 세상에. 두 잎에서 이렇게 많은 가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많이 솎아내었는데도 이렇게 많은 아이를, 이 아이 그냥 두 삽목을 해서 뿌리를 내서 심어도 이렇게 잘 살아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받은 카네이션, 이 카네이션 같은 경우에도 겨울을 나고 잘하면 다시 여름에 봄에 꽃을 보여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카네이션 여기 보면 요런데 있는 잎들을 다 따주었어요. 다 따주었고 작은 가지들을 다 따주어서 통풍이 잘 되도록. 많은 아이들이 보면 이제 여름을 날 때 통풍이 굉장히 물 관리도 중요하지만 통풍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카네이션을 한번 여름 동안에 한번 관찰을 하면서 올여름을 한번 잘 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꽃송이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것을 다 지금 그래도 작은 아이들은 영양 뺏길까봐 좀 따준 상태고요. 어느 정도의 큰 아이들만 모아놓고 지금 있는데 벌써 몇 개가 피고 또 지고 해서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우리 율마 뒤에 꿋꿋하게 정말 잘 자라주고 있어요. 오늘 아침부터 비가 내려서 조금 우울했었는데 이 하초들을 보니까 다시 생동감이 나는 그런 마음이 업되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는 겨울 동안에 정말 잎만으로도 우리 베란다 정원을 아주 꿋꿋하게 예쁘게 지켜주던 아이인데, 이 아이도 제가 지금 외목대로 기르려고 이렇게 지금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 뒤에 요거 아스타. 작년 이맘때 선물을 받아서 여름을 지나고 겨울을 지나고 베란다에서 난간 베란다에 그냥 두었었거든요. 그런데 봄에 꽃을 내더니, 아니 잎을 내더니 지금 요렇게 <laughs> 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꽃을 보여주길래 지금 알비료를 조금씩 올려준 상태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보면서 힐링을 하고 있고요. 저 뒤에 보면 저기 올라간 아이, 저게 들에 피는 초롱꽃이에요. 저 초롱꽃도 저곳에서 겨울을 나고 지금 꽃봉오리를 올려주고 있죠? 한번 보여줄까? 이거 보세요. 지금 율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지금 싱싱하게 아주 마음껏 자라고 있는데, 이 율마가 여름 동안에 정말 훅 보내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 관리를 잘, 얘는 물을 말리면 절대 안 되는 아이라고 몇 번 몇 번 강조를 합니다. 하지만 과습도 피해줘야 되는 아이고요. 그래서 물 관리랑 통풍 관리를 잘 해주시면 아주 이렇게 싱싱한 아이로 계속 초록초록한 게 기쁨을 주는 아이랍니다. 지난번에 3단으로 제가 지금 잘라주었던 아이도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5월 분이의 행복정원은 이렇게 주말에 다시 한번 올려주고요. 아마 이게 이번 주에는 이 삭소름이 많은 꽃을 피워줄 것 같아요. 그리고 참 이 일일초가 겨울을 나고 이제 꽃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이 아이는 이 일일초 같은 경우에도 매일매일 꽃을 보여준다 해서 일일초죠. 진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매일매일 꽃을 보여주나 할 정도로 매일매일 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예뻐라. 우리 꽃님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늘 건강관리 잘하세요. 분이의 행복정원이었습니다.